안녕하세요. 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. 며칠 전 어머니께서 전화하셨습니다. 애비야, 선산에 제초제 좀 뿌려야겠다. 지난해 약 처리를 안 해서 가을 벌초 때 보니 엉망이었잖니. 주말에 어머니와 동생과 함께 선산 증평에 다녀왔습니다. 봄 기운이 가득한 날, 약통에 약 한 봉지, 그리고 물을 가득 채운 뒤 봉분으로 향하는데 길 주변에 예쁜 풀꽃들이 피어나 있었습니다. 쟤들도 꽃인데. 그런 생각이 스친 후 나태주 시인의 봄이다. 살아보자란 시가 떠올랐습니다. 내 비록 잡초일 망정, 나 스스로는 풀꽃이라고 여기며 살아왔다. 다른 이들에겐 내가 하찮은 풀꽃으로 보였겠지만 나 자신은 나를 소중한 꽃이라고 여기며 살아왔다. 아니, 꽃이 되려고 애쓰면서 살아왔다. 그것이 길이다. 그것이 나의 길이고 또 너의 길이다. 우리는 어떻게 생겨나와 꽃이 되어 살아갑니다. 아니, 꽃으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. 그러나 따뜻한 온실 속 꽃이 아닌 풀꽃처럼 살아갑니다. 비도 맞고 눈길에 넘어지며 그렇게 들 풀꽃처럼 살아갑니다. 오늘따라 풀꽃이 참 예뻤습니다. 저 같아서, 당신 같아서, 우리 같아서.